잊혀진 세상 속 삶과 죽음은 생존이라는 칼날 위에서 춤을 춥니다. 이곳은 9,700만 년 전의 북아프리카, 두 개의 힘이 빚어낸 땅, 사막의 끝없는 잔혹함과 강이 무자비한 풍요로움, 이 타는 듯한 모래 위를 한 폭군이 군림합니다. 카르카로돈토사우루스, 상어처럼 날카로운 이빨을 가진 포식자. 그의 모든 발걸음은 힘의 선언이며 그의 모든 숨결은 이 메마른 땅에 대한 저주입니다. 하지만 폭군조차도 더 오래된 적 앞에서는 고개를 숙여야만 했습니다. 바로 굶주림. 그리하여 그는 한 줄기 약속에 이끌렸습니다. 뜨거운 대기 속에 희미하게 떠도는 생명의 향기, 풍요의 냄새, 또 다른 왕국에 대한 약속. 물의 왕국. 하지만 그 왕국엔 이미 주인이 있었습니다. 나무보다 오래되고 강물보다 더 침묵하는 신, 스피노사우루스, 두 세계의 지배자. 그의 몸은 정복이 아닌 매복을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그의 돋은 왕관이 아니라 시간이 새겨놓은 유산입니다. 그는 강 그 자체였습니다. 인내하고 강력하며 그리고 치명적인. 침략은 포효가 아닌 경솔함으로 시작되었습니다. 낯선 자가 신성한 물을 훔쳐 마십니다. 신은 자신의 왕국에 깃든 혼돈을 감지합니다. 그의 가슴에서 울려 퍼진 소리는 도전이 아니라 하나의 경고였습니다. 결코 넘어서는 안 될 경계가 있다는. 하지만 굶주림은 경계를 모릅니다. 야망 또한 그렇습니다. 강이 풍요로움을 증명하는 증거가 물 위에 떠 있습니다. 거대한 사르코스쿠스, 강신의 전리품. 이 만찬은 저주가 되었습니다. 침략자가 거부할 수 없는 미끼가. 첫 대결은 강가에서 벌어졌습니다. 두 철학의 충돌, 무자비한 힘과 특화된 적응력의 대결. 마른 땅 위에서 강의 신은 서투른 거인에 불과했습니다. 왕관이 흔들리고 지배력에 의문이 제기됩니다. 스피노사우루스는 물러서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눈에는 두려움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계산이었습니다. 카르카로돈토사우루스에게 적의 양보는 초대장이었습니다. 그는 승리의 맛을 보았고 더 많은 것을 원했습니다. 그는 단지 식사만을 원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는 왕국 전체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전쟁이 발발했습니다. 원시적 폭력의 교향곡, 포효가 공간을 찢고 땅이 흔들립니다. 이것은 더 이상 먹이를 위한 싸움이 아닙니다. 이것은 유산을 결정짓는 전쟁입니다. 살점을 찢기 위해 설계된 이빨과 미끄러운 먹이를 붙잡기 위해 만들어진 발톱의 대결. 땅 위에는 단 하나의 법칙만이 존재합니다. 더 강한 자가 이긴다. 사막의 혹독함이 키워낸 카르카로돈토사우루스는 자신의 몸을 완벽한 전쟁 무기로 만들었습니다. 그의 모든 물어뜯기는 거대한 망치질과 같았습니다. 강의 신은 몸부림쳤습니다. 살점이 찢겨나가고 지배자의 피가 모래사장을 붉게 물들였습니다. 패배, 그것은 이 신에게 낯선 감각이었습니다. 상처 입고 굴욕을 당한 그에게 남은 생존의 길은 단 하나뿐이었습니다. 근원으로 돌아가는 것. 그는 물속으로 뛰어들었고 등 뒤로 적의 오만한 승리의 포효가 울려 퍼졌습니다. 카르카로돈토사우루스는 전투에서 이겼지만 그는 이 전쟁의 본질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치명적인 실수를. 그는 적을 물리쳤지만 적의 상징을 파괴하지는 못했습니다. 바로 강을. 고요한 수면 아래에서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고통은 분노로, 패배는 복수를 향한 결의로. 스피노사우루스는 더 이상 폐위된 왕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가장 원시적인 본성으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흐린 물속의 유령, 숨어있는 죽음의 낫으로. 오만함은 달콤한 독입니다.
A triumphant, guttural growl.
적이 굴복했다고 믿은 카르카로돈토사우루스는 먹잇감의 숨통을 끊기 위해 얕은 물가로 들어섰습니다. 그는 성격으로 발을 들였습니다. 그곳을 다스리는 신에게 도전하기 위해 그는 자신의 무덤으로 걸어 들어간 것입니다. 즉시 세상이 뒤집혔습니다.
발밑에 단단한 땅이 사라졌습니다. 힘의 우위는 무의미해졌습니다. 사냥꾼은 이제 사냥감이 되었습니다. 물은 더 이상 피난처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무기였습니다. 공격은 번개처럼 빠르고 예측할 수 없이 아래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포효는 없었습니다. 오직 휘젓는 물의 치명적인 침묵만이 있었습니다. 카르카로돈토사우루스는 자신이 속하지 않은 세상에서 발버둥 쳤습니다. 난폭함은 공황으로 바뀌었습니다. 생애 처음으로 사막의 폭군은 느꼈습니다. 공포를. 황혼이 내리고 하늘과 강을 핏빛으로 물들였습니다. 이것이 마지막 순간입니다. 신이 솟아올랐습니다. 살과 뼈로 이루어진 생명체가 아닌 강 자체의 복수의 화신으로 물과 피가 그의 턱을 따라 흘러내렸습니다. 단 한 번의 물어뜯기. 정확하게, 단호하게. 침략자는 심연 속으로 끌려 들어갔습니다. 강계는 다시 침묵이 찾아왔고 역사에 지친 한숨처럼 퍼져나가는 물결만이 남았습니다. 승리, 하지만 대가가 따랐습니다. 스피노사우루스는 적의 시체 옆에 우뚝 섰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지배의 상징, 하지만 그의 옆구리 상처에서는 여전히 피가 흘렀습니다. 그의 포효가 계곡 전체에 울려 퍼졌지만 그것은 자부심의 포효가 아니었습니다. 지침과 고통의 포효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왕국을 지켜냈습니다. 하지만 오늘 밤 그는 쉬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내일 새로운 도전자가 다시 나타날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서 왕좌는 결코 소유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저 잠시 차지할 뿐.